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경기도 화성 슬항리 서희스타힐스 6차입니다. 이곳 송산지구는 외곽에 있지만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돼 있어서 높은 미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지역인데요. 본 사업지는 화성시 마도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2층, 지상 29층 규모의 17개 동 1690세대로 예정돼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타입 구성으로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평형대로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두 가지로 예정돼 있고요. 전 타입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풍부한 일조량과 우수한 환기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84A 타입의 경우에는 알파룸이 추가돼서 높은 공간 활용을 자랑하고요. 전 세대 복도 공간 팬트리가 있기 때문에 우수한 수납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 아파트는 6차로 진행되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이미 1차에서 5차까지 총 7,889세대가 성황리에 마감되어 서희스타힐스 브랜드타운으로 완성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입지 환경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환경은요, 차량 1분 거리에 송산 마도 IC가 있어서 평택 시흥 고속도로를 통해서 광역지역으로 이동하기가 수월합니다. 게다가 2023년 개통 예정인 송산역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또 당사업지 인근 곳곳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에도 불편이 없습니다. 덕분에 송산과 마도, 동탄, 수원 등으로의 이동이 용이하겠습니다. 다음은 생활환경과 교육환경입니다. 주변에 농협 하나로마트와 같은 대형마트도 위치해 있고요. 사업지 바로 앞에는 행정복지센터가 있어서 관련 업무를 처리하기도 편리합니다. 더불어 도보권 내에 마도초등학교와 화도중학교가 있어서 자녀를 안심하고 통학 보낼 수 있는 교육환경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개발 호재와 배후 수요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화성 서희스타힐스 6차 인근에는요, 바이오밸리를 비롯한 산업단지 직주 수요가 풍부합니다. 무려 12개에 달하는 산업단지가 위치해서 고용인원이 40만 명에 달하는데요. 이런 점이 본 사업지에 풍부한 배후 수요로 작용하고 있고요. 또 올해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3개 구간이 추가로 개통될 예정입니다. 특히 송산에서 안산을 지나서 시화 MTV 구간이 개통되면서 본 사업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게다가 2023년 서해안 복선 전철 송산역의 개통으로 서울 여의도까지 30분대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GTX C노선이 송산역까지 연결이 된다면 서울 강남까지 40분대 진입이 가능해서 서울 중심지로 편하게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1km 내에는 제2의 동탄이라고 불리는 송산 그린시티가 구축 중에 있기 때문에 향후 개발 가치를 함께 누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입지 환경을 살펴봤고요. 많은 분들이 지역주택 조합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 사업지는 토지 매매계약 100% 완료로 안정성이 보장돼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아파트 화성 서희스타힐스 6차 유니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화성 슬항리 서희스타힐스 6차 59A 타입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먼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옆으로 이렇게 공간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쪽을 보시면 브론즈형 도어로 신발장이 이렇게 세 칸이 넉넉하게 높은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도 일상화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띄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열어보시면요. 자, 시스템 가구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요 안쪽으로 생활용품들 그리고 캐리어 같은 것들, 운동기구들 보관하시고 나가고 들어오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들어오시자마자 일괄소등 등 그리고 가스 차단 등 스위치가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공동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공동 욕실 확인해 보시면요. 이렇게 욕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슬라이드 도어로 깔끔하게 수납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 안쪽까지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방부터 소개를 해볼 텐데요. 자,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방이 빠져 있습니다. 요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하단에 보시면 가변형 벽체 설치 위치입니다 라는 설명이 있는데요. 요 구조는 지금 두 개의 방으로 나눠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또 크게 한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나눠서 사용을 하시더라도 침대 하나씩 들어갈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고요. 각각 창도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답답하지 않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25평형인데 요렇게 큰 방을 사실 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요렇게 크게 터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혹시 집에 아이들이 두 명이 있다 하면은 나눠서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복도 앞으로 지나서 거실로 가시기 전에 이쪽을 보니까 팬트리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굉장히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안쪽 보시면 청소기, 생활용품, 그리고 주방용품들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정말 큰 사이즈의 팬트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거실부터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거실 보시면은 굉장히 개방감이 넓죠. 우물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높아서 더 넓게 느껴지고요. 또 통창 역시 마련이 되어 있고 상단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주방과 또 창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바람도 가능하다는 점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벽 쪽 보시면 아트 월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주방 보시면은요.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공간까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위 옆으로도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11자로 주방 형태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인덕션 3구 그리고 오븐 들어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양쪽 공간이 너무 넓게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주방에서 사용을 하실 때 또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음식물 탈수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절수 풋 밸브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비 절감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기역자 형태로 역시나 요리하실 때 불편함 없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안쪽 공간도 한번 보실까요? 자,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놓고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빨래 건조대 같은 거 두시고 빨래 넣으셔도 되고 이쪽에도 다 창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환기하시는 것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답답하지 않게 25평형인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곳곳이 다 넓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렇게 침대, 더블 침대 놓고도 이렇게 넓은 공간 여러분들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발코니도 답답하지 않게 짜여져 있고 여기에 테이블 놓고 차 한잔 하셔도 되고 아니면 화분들 놓고 미니 정원으로 좀 꾸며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수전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 청소하시고 또 화분에 물 주기도 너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여기는 실외기 설치하는 공간, 실외기실이 있고요. 이쪽 나와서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먼저 파우더룸 공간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거울로 안쪽에 수납 공간들 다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우리 파우더룸에서 메이크업 하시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 드레스룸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자, 드레스룸 보시면은 굉장히 알차게 짜여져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상의, 하의, 그리고 원피스나 코트류 보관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바지 걸이도 있고요. 또 이렇게 넥타이나 액세서리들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차게 짜여져 있는 드레스룸 확인을 하셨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부부욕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이 튀지 않고 샤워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역시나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59A 타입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어서 84A 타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